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개띠분들 5월달 운세입니다. 임인년 호랑이하고는 합의되니까 어떤 기회가 생기거나 좋은 환경이 되거나 재능을 펼칠 수 있는 조건이 되거나 여러 방면에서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 중에서 5월달 같은 경우는 원진 귀문에다가 망신살까지 있습니다. 조급하면 안 됩니다. 시간을 두고 하나씩 만들어가는 개념이 오히려 유리합니다. 사람 관계도 편하지는 않습니다. 오해도 많고 원망하게 되고 자꾸 미운 짓만 하고 물론 상대방이 나를 볼 때도 그렇습니다. 결국에 이번 달은 생각처럼 잘 안되니까 무리하면 안됩니다. 29세 갑술생분들은 5월달 운세의 핵심이 경쟁자, 일거리, 확장, 새로운 시작, 사고수, 구설, 직장, 승진입니다. 먼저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보면 시끌벅적하고 분주합니다. 활동적이고 성과도 괜찮고 하지만 스트레스 역시 많고 압박감도 있습니다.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성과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심리적으로 약간 쓸쓸하고 외로운 마음도 생깁니다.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은 좋습니다. 성과 올릴 수 있습니다. 승진운도 되고 인정받는 것도 됩니다. 취업하는 분들은 취업은 좋습니다. 자격증 시험을 본다면 시험운도 괜찮습니다. 금전운도 좋습니다. 노력한 만큼 얻을 수 있고 만들 수 있습니다. 애정운도 좋습니다. 이성 친구가 없다면 만남이 생길 수 있는 운세도 됩니다. 대인관계도 활발하고 좋습니다. 하지만 그런 과정 속에서 다투고 싸우고 경쟁하고 구설이 많아집니다. 이런 경우는 사실 내가 살짝 양보하고 숙여주면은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맞대응하면 관재 구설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흐름은 좋지만 그래도 5월달은 원진 귀문 작용이 있으니까 괜찮은 운세기는 하지만 성급하게 변동하면 불리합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잘 지키는 범위에서 성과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5월달 중에서 조심해야 되는 날이 3, 4, 6, 12, 15, 16, 18, 24, 27, 28, 30날입니다. 그 중에서 특히 27일날 같은 경우는 갑작스러운 환경 변화라든지 관재구설, 사건, 사고같이 어떤 사고수가 강합니다. 사람 풍파 역시 강한 날입니다. 반면에 좋은 날은 2, 5, 8, 14, 17, 20, 26, 29일 날입니다. 특히 26일 날 같은 경우는 금전운도 좋고 애정운도 좋습니다. 41세 임술생분들은 5월달 핵심 이슈가 일거리, 능력, 후원, 발탁, 승진, 명예, 재물입니다.
먼저 전체적인 운세의 흐름을 보면 성과는 좋은데 더 나가서 후원받고 발탁되고 스케일 크게 가는 건 장애가 있습니다. 아랫사람의 말썽 일으키는 것도 됩니다. 물론 자식하고 관계가 불편한 것도 됩니다. 그러면 아랫사람이나 자식 때문에 속상한 게 있다는 겁니다. 다행히 최종 결과는 나쁘지 않으니까 대화로 소통하시면서 잘 이끌어 주시면 됩니다. 종합 정리하면 직장은 좋습니다. 하지만 뭔가 후원받는 문제는 평탄하지 않습니다. 사업운도 좋습니다. 최종 결과는 나쁘지 않습니다. 애정운도 좋습니다. 약간의 갈등은 생길 수 있습니다. 금전운도 좋습니다. 하지만 투자, 투기, 융자 안에서 확장하는 거 이번 달은 불리합니다. 돈이 절지에 놓였고 화살까지 붙었으니까 너무 욕심내면 안 됩니다. 대인관계는 좋습니다. 하지만 약간의 시비, 다툼, 구설도 있습니다. 교통사고 같은 사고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몸 다치는 모든 걸 포함합니다. 환경적인 변화를 내가 먼저 일으키면 안 됩니다. 그러면 5월달 운세 중에서 조심해야 되는 날이 3, 4, 6, 12, 15, 16, 18, 24, 27, 28, 30날입니다. 그 중에서 특히 3일날 같은 경우는 사람 관계에서 어느 정도 선을 유지하셔야 됩니다. 이날은 사건, 사고, 관재 구설이 강한 날입니다. 반면에 좋은 날은 2, 5, 8, 14, 17, 20, 26, 29일 날입니다. 그 중에서 특히 14일 날 같은 경우는 일거리, 금전운, 애정운 다 좋습니다. 언변도 좋아지니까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을 갖고 있다면 더욱 좋습니다. 53세 경술생분들은 5월달 운세의 핵심 이슈가 금전, 명예, 승진, 직장, 구설, 소송, 성과입니다. 운세의 전체적인 흐름을 보게 되면 그래도 이번 달은 금전운이 들어왔는데 돈하고 나하고 합의됩니다. 금전운이 좋다는 겁니다. 그런데 돈이 뭘 가지고 왔는가를 보면 편관이라고 하는 난제, 어려움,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결국 돈이 들어오니까 좋기는 한데 욕심 부리면 문제가 생기겠구나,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아니면 이번 달은 솔솔한 금전은 좋습니다. 종합 정리해보면 직장은 좋습니다. 노력한 만큼 보람이 있습니다. 금전운도 좋습니다. 애정운도 좋습니다. 문서운도 좋습니다. 사업운도 좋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조금 조절이 필요합니다. 교통사고, 시비 걸리고 다투고 구설이 생기고 적당하게 거리를 유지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그러면 5월달 중에서 조심해야 되는 날이 3, 4, 6, 12, 15, 16, 18, 24, 27, 28, 30날입니다. 그 중에서 특히 3일날 같은 경우는 사건, 사고, 관재구설, 사람 관계를 포함해서 여러 부분에 걸쳐서 주의가 필요한 날입니다. 반면에 좋은 날은 2, 5, 8, 14, 17, 20, 26, 29일 날입니다. 그 중에서 특히 2일날 같은 경우는 금전운, 애정운, 사람관계도 좋고 결과적으로 성취할 수 있는 날입니다. 65세 무술생분들은 5월달 핵심 이슈가 관공서, 직장, 문서, 확장, 권위, 명예입니다. 먼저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보면 주변에서 권위를 높여주거나 명예를 얻을 수도 있고 재취업하는 분들은 직장을 구할 수도 있고 뭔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생기는 운세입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진궁에 들어갔으니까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겁니다. 운세 자체가 괜찮습니다. 추진력도 생기고 종합정리해보면 직장운이나 사업은 좋습니다. 성과 낼 수 있습니다. 애정운도 좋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관계가 계속 안 좋았다면 이별수도 됩니다. 금전운도 좋습니다. 대인관계도 좋기는 한데 그런 과정에서 부딪히는 일도 생기니까 융통성 있게 처신하면 좋습니다. 깜짝 사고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5월달 중에서 조심해야 되는 날이 3, 4, 6, 12, 15, 16, 18, 24, 27, 28, 30날입니다. 그 중에 특히 15일날 같은 경우는 사람 풍파가 많습니다. 조절 잘 하셔야 됩니다. 반면에 좋은 날은 2, 5, 8, 14, 17, 20, 26, 29일 날입니다. 그 중에서 특히 20일하고 29일 날은 금전운이 좋습니다. 77세 병술생분들 5월달 핵심 운세가 문서, 협력자, 대립, 사람관계입니다. 운세의 전체적인 흐름을 먼저 보게 되면 나쁘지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안정을 찾거나 그동안 해왔던 일이 성과를 내거나 내가 하는 말과 행동이 주목받게 됩니다. 긍정적인 작용만 보면 상당히 좋은데 이렇게 드러난다는 건 사실은 언행을 신중하게 하시고 감정 조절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소한 것까지 전부 드러나고 퍼지기 때문에 잘못하면 부딪히고 대립하는 기운이 강해지는 겁니다. 물론 사고수도 조심하셔야 되고 종합정리해보면 직장은 괜찮습니다. 변동보다는 수송하는 개념이 좋습니다. 사업운도 괜찮습니다. 그동안 진행하시던 일은 성과 있습니다. 금전운도 괜찮습니다. 애정운은 서로 이해하고 보살펴주는 게 좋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될 겁니다. 그 중에서 감정 조절이 첫 번째입니다. 그러면 5월달 중에서 조심해야 되는 날이 3, 4, 6, 12, 15, 16, 18, 24, 27, 28, 30날입니다. 그 중에서 특히 4일날 같은 경우는 말도 많고 탈도 많고 경쟁도 심하고 사람 풍파가 자꾸 생깁니다. 조절 잘 하셔야 됩니다. 반면에 좋은 날은 2, 5, 8, 14, 17, 20, 26, 29일 날입니다. 그 중에서 특히 28일 날 같은 경우는 재물적인 성취가 좋은 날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에서는 개띠분들 5월 운세를 봤습니다. 도움이 되실 만한 부분만 참고하셔서 날마다 좋은 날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